일단 지금 생활이고요. 오늘 학교 수업이 없어가지고 방에 있는데 심심해가지고 켜봤고 좀 수다라 해야 되나? 이런 영상을 안 찍은 지 오래돼가지고 한번 켜봤습니다. 짜잔! 내 오둥이 인형 준 친구가 선물을 또 줬습니다. 얼마 전에 생일이었거든요, 제가. 근데 이거 진짜 커요. 거의 제 몸통만 합니다. 아주 새카맣네. 어제 꿈에 고양이가 나왔는데 이러려고 나왔나? <laughs> 어제 제가 무슨 꿈을 꿨냐면요. 엄청 조그만 강아지인지 고양이인지 모를 동물을 집에서 키우는데 걔가 막 저한테 이렇게 확 달려들어서 저한테 계속 안겨있는 꿈을 꿨는데 깨니까 없어서 서운했거든요. 근데 얘가 있어서 좀 안 서운해졌다? <laughs> 해야 되나? 여러분, 저는 화장을 안 하면 이렇게 눈썹이 없어요. 이게 다 누구 때문이라 그랬죠, 제가? 아빠 때문이라고 그랬죠? 근데 저희 아빠는요, 담배도 안 피고 술도 안 마시고 아주 멋진 사람입니다. 살면서, 살면서 아빠만큼 멋진 사람을 본 적이 없어. 그렇게 빛나는 사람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. 아빠는 음, 귀여워요. 약간 소년미가 있는데 좀 되게 자기가 좋아하는 거에 진짜 진심이라서 한번 꽂히면, 한번 물면 놔주지 않고 그런 느낌? 그리고 표현하는데 되게 서툰 사람인데 제 눈에는 그게 너무 보이니까 아빠가 엄마를 얼마나 사랑하고 나를 얼마나 사랑하고 이런 게 그 서툰 사람이라서 더 귀엽게 느껴진다 해야 되나? 그게 진짜 진심 같이 느껴진다 해야 되나? 그렇더라고요. 너무 귀여워. 한상경 씨 보고 계신가? 우리 한상경 씨. 우리 한상경 씨는 말이죠. 아주 아주 귀엽습니다. 아주 상남자입니다. 부산 상남자. 이거 고양이 너무 귀엽다. 근데 저 느낀 게 있는데 혼자 진짜 잘 떠드는 것 같아요. 혼자 좀 잘 노는 것 같아. 그죠? 사실 지금 시험 기간이거든요. 공부를 해야 되는데 하기 싫어서 그런 거긴 한데 아무튼 이 고양이가 생겨서 아주 든든하고 기분이 좋습니다. 얘 이름 좀 지어주세요. 저는 이름이 있어야 되거든요.
아무튼 아버지한테 잘하십시오. <laughs> 갑자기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번에 얼마 전에 생일이라서 울산을 갔다 왔는데 아빠가 너무 그냥 너무 고맙더라고요. 물론 엄마도 고맙지만 그냥 부모님이 저를 얼마나 아끼는지 크면서 점점 더 배우고 느끼는 것 같아요. 뭔가 자꾸 고맙고 미안한 것도 늘어가는 것 같고 음... 남은 세월 동안 더 잘해야죠. 근데 진짜 뭔가 영원할 것 같잖아요. 지금 이 상황이. 지금 부모님이랑 지내고 다 같이 살고 이런 게 영원할 것 같은, 영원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정말 짧고 생각보다 이미 많은 세월이 지나기 때문에 옆에 계실 때 잘합시다. 그들의 존재는 결코 당연하지 않아요. 아무리 힘들어도 그거 하나만큼은 잊으면 안 돼요. 진짜로. 얘기하다 보니까 힘들어서 그냥 누웠고요. 좋다, 유나야. 내가 가끔 이렇게 아무 말 대잔치 하는 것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혼잣말에 재능이 좀 있는 것 같아. 근데 이게 왜냐면 맨날 집 가서 언니 앞에서 떠들면은 언니가 저한테 지쳐가지고 이제 대답 안 해줘도 혼자 쪼잘쪼잘 떠들거든요. 그런 거죠. 마치 아빠가 맨날 언니가 안 들어도 쪼잘쪼잘 하는 것처럼 그런 거죠. 아무튼 이제 갈게요. 어, 나 이거 꿈에서 봤는데? 데자뷰다, 데자뷰. 여기 와서 영상 처음 찍는데 어떻게 데자뷰가 생기지? 데자뷰는 진짜 뭘까요? 궁금한 게 너무 많다. 안녕.